송 목사님과 함께 말씀을 읽어요. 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이에요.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. 내 이웃이, 내 이웃이 내 곁에서, 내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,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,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, 꾀하지 말며 내 이웃이 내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내 이웃이 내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내 이웃이 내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. 잠언 삼 장 이십구 절 말씀. 아멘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.